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축복공동체 칠월 첫째 주 축복 뉴스를 시작합니다. 지난주 뉴스입니다. 지난 주일 저녁 예배 후 가정예배 시상과 성경 일독, 찬송가 완창 시상, 창세기 완필 마그넷 수여식이 있었으며 칠월 사일 금요일 저녁 여덟 시에 사랑실에서 한종집 비전 기도회가 있었습니다. 이번 주 뉴스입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지난 반년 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앞으로 남은 반년 동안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길 기도하는 축복 가족 되십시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성령님과 함께하는 예배 감사 노트를 통하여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되십시다. 우리 세대 은혜를 다음 세대 축복으로 이어가도록 구역 예배와 가정 예배 시 사용해 주세요. 주일 저녁 예배는 맥추 감사절을 맞이하여 제삼 회 축복과 탤런트를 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칠월 월삭 새벽 기도회가 내일 칠월 칠일 월요일부터 십일일 금요일까지 삼 층 대성전에서 있습니다. 특송은 칠일 일 교구, 팔일 이 교구, 구일 삼 교구, 십일 사 교구, 십일일 주일학교 학생회 청년회입니다. 칠월 월색 새벽 기도회 헌금은 다음 세대 여름 사역을 위해 쓰여집니다. 차세대 목회자 모임이 칠월 팔일 화요일에 우리 교회에서 있습니다. 오는 칠월 십삼일 주일 저녁 예배에 육여성교회 헌신예배가 있습니다. 기도로 준비합시다. 영유아 유치부 여름성경학교가 칠월 이십육일 토요일, 이십칠일 주일, 팔월 삼일 주일에 있습니다. 주제는 사랑하기 프로젝트이며 첨벙첨벙 물놀이, 사랑가든 하트파티, 슥싹슥싹 마음공방, 우리가 주인공 등 다양한 활동을 합니다. 문의는 홍미연 부장선생님 또는 교구 전도사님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포기하셨습니까? 다시 시작해봅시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미루지 마세요. 성경 필사 순서 상관없이 쓰기 쉬운 것부터 쓰세요. 매월 마지막 주 성경 필사 시상이 있습니다. 성경 필사 순서 추천, 에베소서, 갈라디아서, 히브리서, 마가복음, 에스더, 다니엘, 잠언, 창세기, 사무엘서 상하입니다. 슬기로운 교회생활. 하나, 교회 본당은 예배를 드리는 장소입니다. 개인 쓰레기와 소지품은 꼭 가져가 주시길 바랍니다. 둘, 야생동물이 교회 안에 들어옵니다. 비전홀 구란 교회 출입문은 꼭 닫아주세요. 셋, 주일날 교회 주차는 주차팀 안내에 따라 주차를 바르게 해주시고 다른 차들의 운행에 방해되지 않게 주차 부탁드립니다. 차 안에 핸드폰 기재 부탁드립니다.
높이세. 여기 계신 주 우리 찬양을 타고 오셔서 다스리소서. Jesus loves you no matter who you are.
일, 이, 시, 사, 이, 일, 본, 땅, 에, 보, 음, 반, 보, 하, 나, 이, 하, 번, 하, 고, 시, 보, 하, 음, 시, 보, 마, 이, 구,
본, 삼, 이, 해, 의, 왕, 을, 지, 어, 지부,
하, 나, 니, 주, 으, 할, 수, 이, 보, 로, 은, 와, 후, 원, 을, 우, 하.
심, 로, 만, 기, 우, 탁, 니.
부탁합니다. 부탁합니다.
믿음의 용사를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우리를 용사로 부르신 하나님 앞에 작은 마음까지라도 올려드릴 때 우리에게도 큰 승리를 허락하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삶의 희망을 주는 순복음 축복교회입니다. 감사합니다.